여기로 딱
동근아, 동근아.
네. 호텔 찍 거잖아요.
이게 딱 인트로 영상에서 나오는 거야.
엄마가 오늘 영어 선생님 대답 안 했어요.
뭐라고? 응? 뭐라고?
뭐 간다고 막 호텔 가. 오늘 별 보고. 그냥 그대가 안 돼서 못하겠어요. 아니, 한쪽만 더. 아니, 엄마. 엄마, 옷 주세요. 엄마, 옷 주세요. 어, 또 이거? 아, 촬영한다. 엄마 이렇게 했어요. 엄마 소리를 듣죠? 가자!
제 거는?
어!
가자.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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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빠, 근데 왜 이거는 왜 있는 거야, 아빠?
그거? 나중에 밤, 밤 되면 불이 빨간빨간 비치는 거야.
음, 맛있겠네. 아빠, 근데 이거 아빠 무슨 전투기예요?
응? 뭐, 이거?
전투기 아니에요, 이거?
어, 맞아.
비행기네?
비행기.
아빠, 나 저 전투기에 비행기예요.
전투기지.
아빠, 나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건
남원, 항공,
남원, 항공은, 우주,
천문대. 가자, 동그라. 들어가, 들어가. 보자. 응.
몇 분이실까요?
어, 어른 둘하고요.
네.
어린이 둘이요. 미취학도 받아요?
문 다 네.
미취학도?
몇 살이실까요, 올해?
예, 일곱 살이요.
올해 일곱 살이실까요?
예.
혹시 오늘 광한루나 테마파크 다녀오시면 할인 되시는데 다녀오셨을까요?
아니요?
안 다녀오셨고요.
광한루는 갈 건데.
광한루 지금 들어가시면 무료 입장이세요.
저녁에. 아, 그래요?
네, 안내드릴 게 있는데 오늘 장비 점검 때문에 포디 영화 상영이 안 되세요. 괜찮으세요?
아, 예.
네.
군인, 아, 네?
시민분 아니시고요. 남원 시민분 아니시고요.
예, 아니에요.
어른 두 분, 어린이 한 분 육 세 미만 한 분이시고요.
군인 하나.
군인?
예, 군인 저.
직업군인이실까요?
예. 난 안 돼요?
직업군인은? 네, 직업군인은 해당이 안 되세요. 네 분 결제해드릴게요. 만 원이시고요.
응.
앞에 카드 꽂아주세요.
뭐 보여?
어. 뭘 봐야 되지?
잘 보여?
저기 신세계 인어공주 강화도.
동구이도 봐봐.
여기가 진짜 신세계.
아빠 볼게.
아빠 저기 봐, 신세 저기 엄청나게 조그만 거 지금 있잖아.
어, 망원경? 동구이 한번 봐봐. 어, 아빠, 아빠가 안아줄게.
아빠, 좀 빨리 좀 와요, 아빠.
응?
아, 이거 빨리 좀 와. 아, 아빠 여기 달, 여기, 여기 달, 달 찍어야 돼. 아빠, 아빠 빨리 가요. 있잖아요. 오늘 봐보자. 자, 강원 저기 한번 봐볼래.
팔각정?
응, 팔 보여요.
밤에 안 보이잖아. 보여?
저기, 저기는 잔등이 있어서.
가자. 아니, 이쪽 한번 보자. 이거 뭐인지. 드론 날리는 거 있네. 날려봐. 날아가냐? 오, 잘 날리네, 대규.
나도 한번 날려볼래.
그래서 형아 먼저 날려보고. 뭐야?
다시 시작. 아, 저 이제 동아리. 아, 저 아니야, 했는데.
야, 못 날리네. 오, 너무 잘 난다. 너무 놀기, 놀, 너무 높게 날리는 거 아니야? 떨다. 어이구. 야, 이건 뭐야? 커피? 커피 로봇? 야, 우리 이십 시 맞춰서 또 가야 되잖아, 이십일 시.
형아 뭐하냐? 형아 전투기 뭐냐? 뭐야? 패러글라이딩이야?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Parking brake, press carry to release.
딱 그 시간에만 딱 개방해주나. 형아 때가 선물이.
오리온? 뭐예요?
응?
이게 뭐예요?
이거는 X 눌러.
아빠, 아빠는 너무 안 됐어.
그래, 알았어요.
엄마가
그래요?
응.
찍을라 딱 눌렀는데도 안 눌러줬어.
야, 잘 찍었다.
그랬어?
네.
그래서 지금 엄마 여기를 찍었어요.
아니, 가만있어.
<laughs> 그래서 엄마를 어, 잘 찍었네, 우리 아들.
어, 잘 찍었네.
잘 찍었네.
아니, 아, 엄마, 너 언제 거야?
여기는 숙박. 아빠 여기는 숙박.
빵집이네.
차에 끌고 다니는 빵.
자, 이거 들어.
이팔.
자, 아니 이거 사진 아니잖아. 얻어 걸린 거잖아.
제일 안 걸리네.
자, 우리가 드디어
명문제과를 번호표
이제 개장 시간을 약 삼 분 앞두고 번호표를 무려
두 개.
두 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얼마나 사람이 많으냐고? 으, 이렇게 사람이 많고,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우.
여기가 우리가 잔대고, 여기가 광한루야.
응.
광안루가 아니라 광한루.
우리가 임실을 가는 길이에요?
임실은 보자 어디 있나 볼까요?
응. 와.
사람이 돌아가는 풍경을 찍어라. 사람이.
아빠 이거 뭐예요? 보자. 나무 약 사백칠십. 어. 저기 방금. 어디야, 아빠? 어디?
엄마!
응.
이 앞에서 찍었죠, 앞에, 앞에.
앞에서? 여기.
거북이도 있다.
어, 저기요. 에? 와!
자기야, 자기야.
거북이.
알아야, 알아.
자라.
어, 거북이 있네.
자라.
오! 귀엽다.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안 돼요? 안 돼도 되네.
빨리 줘. 여기도 오네. 어, 계속 몰려드네. 우와, 월매방이야.
오, 돈을 내면은 노래가 나오나 봐.
던질 수 있겠어요, 아빠?
당연하지.
어, 아가미.
<laughs>
버섯 찍으면 어떡해? 여기 버섯도 찍어야지.
과연, 예. 어, 가요, 이제. 엄마, 저거 봐요, 저게. 그네?
나 사진 한번 봐야 되겠다.
기억이 나면, 야, 이 정도면 기억이 나겠지.
네가 이 체험학습을 아파서 못 왔었다고? 그랬나? 그럼 나 또 기억이 안 나.
아니, 우리가 체험을 하면 혹시 기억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 맞다.
근데 소, 소방가에서는 좀 해본 거.
아니, 아니.
아, 초등학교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단체로 뭐 해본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는구나.
물 나가 나와봐. 해봐. 해봐, 이거 이렇게.
뭘까요? 네, 맞아요. 여기는 지진 체험장입니다. 혹시 지진 뭔지 아나요? 아는 사람? 맞아요. 책으로 뭐예요? 지진. 네, 자리에 앉을게요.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겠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판 조심해요. 네, 좋습니다.
나 손 안 해요.
들어가실게요. 자, 만약에 네, 손소독 한 번씩 하고 들어가주세요.
시원하죠? 네, 의자에 앉아주시면 이제 안전벨트. 자, 안전벨트 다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큰 소리로 해주세요. 소리가! 네, 이제 소리로 가셔서 불 꺼주세요. 소리가 큰 거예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구십 도 이렇게 회전됐을 땐 전도 상태라고 합니다. 완전히 이렇게 백팔십 도 됐을 때가 전복 상태. 그 다음에 발 밑에 보면서 네, 네, 그 다음 가족분 나와주세요. 두 명은 이쪽으로.
자, 옷 입듯이 한번 입어보세요. 자, 입은 친구들은 이제 지퍼 올립니다. 지퍼 먼저. 자, 넣었으면 이제 지퍼 올리세요. 허리 잡고 허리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예. 줄 잡지 말고, 대게 줄 잡지 말고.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해서 올라. 그렇지. 어이구, 잘 오네. 대게 어차피, 어차피 저거 안 떨어져. 요, 잘한다.
자, 이제 친구들 마지막 체험까지 해봤는데 어땠어요? 잘했어요. 자, 이제 뒤로 돌아요. 잘했네. 탈출. 자, 나오세요. 얼마 안 남은 거요? 좋습니다. 발치 양손 잡고 준비됐어요. 자, 탈출.
바로. 재밌어?
어, 나온다.
자, 앉아서
다민이가 이름 썼어. 나 따라가지고.
안 무서웠어?
여기는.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있었던 거 어떻게 알았어?
자, 친구들 오세요. 자, 밧줄 두 손으로 꽉. 자, 이렇게 잡자. 그렇지. 자, 한 번 한 번 천천히 탈출하는 거야. 탈출! 자, 이렇게. 자, 밧줄 두 손으로 꽉 잡자. 뒤에 있는 친구 잠깐만 기다려. 자, 아직, 아직 내려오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 어, 잠깐만 기다려. 자, 우리 친구들 탈출. 잠깐만 기다리자. 밧줄 두 손으로. 어, 이렇게. 아직 지진이 안 났는데 왜 너 들어가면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앉아봐.
자, 어, 의자에 앉아있다가 우리 지진이 나 땅이 흔들릴 때 찍는 거야. 자, 머리 잘 감싸야 돼. 자, 빨리 머리 감싸고. 자, 잘하고 있어.